이것은 지극히 단순한 도구입니다. 그러나 지극히 강력하기도 합니다. 한 편의 시를 쓰기 시작하거나 또는 교향곡을 완성할 수도 있죠. 우리가 일하고 배우고 만들고 나누는 방식을 변화시켰습니다. 무언가를 그릴 때나 풀어낼 때나 또 새로운 구상을 할 때도 쓰고 과학자와 예술가도 학자와 학생도 씁니다. 교실에도 회의실에도 탐험에도 심지어 우주에도 갔었죠. 이제 당신이 이것으로 무엇을 해낼까 우린 기대됩니다. 소개합니다. 더 얇고 더 가볍고 더 강력해진 아이패드 에어.